하나님의 귀하신 은혜와 사랑이 또 오늘부터 이 한 주간을 시작하는 첫날 여러분에게 크게 임하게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십니다. 그러기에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은 바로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아브라함, 이삭, 야곱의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실까요? 축복하시는 하나님이시죠. 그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이 되시고 우리의 아버지가 되셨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을 꼭 의지하고 그분을 섬기며 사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삶은 누구 손에 달렸느냐? 모든 것이 사실 하나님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잘 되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요. 혹시 겪는 고난이 있다면 그것 역시 그분의 계획 가운데 사실은 일부예요. 우리의 모든 우주 만물을 하나님이 운행하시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것만 그분의 계획이 아니라 우리가 당하는 시련들도 그분의 계획의 일부라는 거예요. 그러나 하지만 우리에게는 영광스러운 미래가 우리에게 보장된 줄로 믿습니다. 왜냐하면 그분의 자녀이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나라에서 현재 외국에 가서 축구를 제일 잘하는 청년이 있는데 바로 손흥민이라고 하는 청년이지요. 그런데 그 청년을 보니까 그 아버지가 얼마나 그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는지, 여하튼 심지어는 잠을 안 재워가면서까지도 훈련을 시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아들 청년을 잘 보살피고 뭐 영양 보충도 하고 몸 상태도 살펴주고 다 하는데, 거기서 혹독한 훈련도 그 아버지의 계획 속에 있었던 거지요. 그런데 그렇게 잘 훈련되고 나니까 그 청년에게는 영광스러운 미래가 소유가 된 것은 우리가 지금 보아도 알 수 있잖아요. 그러므로 혹시 우리가 겪는 고난이 있다고 해서 좌절하거나 낙심하거나 절망하지 말고, 아, 하나님께서 내게 영광스러운 미래를 소유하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계획이구나 알고 수용하면서 그것을 잘 승리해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우리 전 세계를 강타하고 우리나라를 강타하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보면 이것도 하나님의 일부의 계획 속에 들어있지 않겠나 생각해 봅니다. 만약 이런 것이 없었더라면 성전 예배가 얼마나 소중한지 아무도 몰랐을 거예요. 아, 그냥 뭐 주일날이면 교회 가면 되고, 뭐 항상 교회 문은 열려있고, 뭐 예배 드리고 싶으면 드리고, 모임 뭐 갖고 싶으면 갖고, 뭐 너무나 쉽게만 생각했어요. 얼마만큼 귀한 거를 우리가 깨달을 수가 없었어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고 하는 내 생각은 이유가 뭐냐? 이거 경험하고 나니까 아, 성전 예배가 그렇게 소중하구나. 정말 성전 예배가 이렇게 귀한 것이구나 한 것을 사람들이 깨닫잖아요. 그러니까 평상시도 와서 그냥 온 성전을 다 눈물로 적셔가면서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고 그동안에 예배했던 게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를 고백하는 것을 제가 직접 목격하고 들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하나님의 일부의 계획이에요. 그래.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더 열심히 하나님을 더 잘 섬기고 하나님께 드리는 예배에 절대로 소홀해서는 아니 되겠구나 하는 것을 깨닫게 된다면 이 고난 역시 우리에게는 유익한 것이고 축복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보면 이런 말을 합니다. 나의 말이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중년에 나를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대에 무궁하리이다 라는 말씀을 하세요. 여기 보면 중년에 하나님 나를 데려가지 마세요. 그러니까 과거에도 중년인데도 세상을 떠나는 사람들이 많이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시편 기자도 그걸 본 거예요. 사실 제일 큰 은혜는 자기가 연수를 다 살고 늙어 죽는 게 가장 큰 것, 은혜고 축복이죠. 그런데 중년에 데려가는 사람도 있었다. 그런데 여기서 중년에 데려가지 말라는 이야기를 하는 거 보면 할 일이 있는 사람이 할 소리라는 것을 깨닫게 되지요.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면 이 땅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에 손해가 간다면 하나님이 안 데려가요. 여러분, 우리도 이 땅에 살면서 더 이 세상에 있고 싶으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할 일을 여러분들이 만드세요. 그거 다 마칠 때까지는 제가 생각해보면 하나님이 안 데려가실 것 같아요. 왜? 그거 마치기 전에 데려가면 그 일을 누가 하겠어? 그 하나님 손해 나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 하늘나라로 갈 때 여러분들이 하나님이 나를 데려가면 손해 날 정도로 여러분들이 일을 한다면 절대로 하나님께서, 제가 생각해보면 중년에는 안 데려가실 것 같아요. 옛날에 우리나라의 성결교회 아주 유명한 부흥사 목사님이 계셨어요. 이성복 목사님이라고. 제가 그 목사님한테 어릴 때 은혜를 받았었거든요. 그런데 그분이 그런 얘기를 해요. 그때 들은 기억이 납니다. 하나님은 나 데려가면 하나님 손해 날걸? 늘 그런 얘기를 하세요. 왜냐? 전국 팔도를 다니면서 방방곡곡 부흥회를 통해서 수많은 영혼을 주님 앞으로 인도해내는데 하나님께서 갑자기 그분을 데려가시면 그 일할 사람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날마다 자신만만하게 하나님은 나 데려가면 손해 날걸? 그러면서 당당하게 주의 사역을 감당했어요. 여러분들도 하나님이 나 데려가면 손해 날 만큼 하나님의 일을 이 땅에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전도 대상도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그래서 그 사람들 하나씩 전도하세요. 그럼 그 사람들 전도하기까지는 하나님이 안 데려가실 거 아니겠어요? 그리고 주님을 위한 일도 많이 만들어 놓으시고 애국하는 일들도 만들어 놓으세요. 하나님, 이 역할은 내가 해야 될 텐데 이 역할을 하기 전에 나 데려가면 하나님 손해잖아요. 그러니까 중년에 나 데려가지 마세요 라고 당당하게 이야기한 거예요. 즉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는 성도가 되자는 이야기예요. 할 일이 있고 할 말이 있는 하나님, 그동안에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하셨는지 아시지 않습니까? 히스기야가 한 얘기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열심히 하니까 하나님, 내가 하나님 앞에 어떻게 했는지 하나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나를 지금 데려가실라 그러세요? 우린 이렇게 할 말이 있는 성도가 돼야 된다는 거예요. 내가 할 일이 있는 사람이 되자는 거죠. 나 없으면 하나님이 손해 날 테니까 나를 이 땅에 남겨놓을 만한 사람이 되자는 거예요. 난 내가 그렇게 생각을 하진 않았는데 다른 목사님이 이십 일 동안 아침마다 금식을 해가면서 계속 금식을 해가면서 하나님, 심하보 목사님은 이 땅에 할 일이 남았으니까 하나님 데려가지 마시고 내 생명 중에 오 년은 많고 오 년은 많고 삼 년만 심하보 목사님에게 주셔서 심 목사님 할 일 다 하고 갈 수 있도록 건강 주시고 삼 년을 심하보 목사님 생명에 얹어 주시옵소서 하고 기도하고, 그리고 저를 찾아온 목사님도 계십니다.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울면서 저 비전센터 옥상에 올라가서 둘이 손잡고 기도했던 적도 있어요. 왜? 내가 할 일이 있다는 거죠. 할 일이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 앞에서 할 말이 있고 할 일이 남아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무것도 안 하고 할 일 없으면 이 땅에 살아야 할 이유가 없잖아요. 살아서 뭐 하는데? 할 일 없으면 빨리 가는 게 낫지요. 그래서 우리는 할, 내가 해놓은 일에 할 말이 있는 성도가 되고, 그리고 일을 주님의 영광으로 해서 벌려놓음으로 말미암아 그 일을 마치기 전까지는 하나님이 못 데려가게끔 그런 성도들이 돼야 되겠어요. 그러니까 오늘 본문에도 보면 나의 중년에 데려가지 마옵소서, 주의 연대는 대단히 무궁하리이다 라는 이야기를 해요. 왜? 할 말이 있다는 얘기고 할 일이 있으니까 그냥 뭐 괜히로 내버려 둔다는 이야기가 아니죠. 여러분, 하나님의 속성은 영이시에요. 그리고 영원하십니다. 그 영원하신 하나님을 우리는 신뢰하고 의지하고 믿고 따라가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절대로 빈덕쟁이가 아니에요. 변덕 부리시는 분이 아니에요. 하나님은 변하는 그림자도 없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다 이루어 주시는 거예요. 세상은 바뀌고 세상은 변할 수 있어요. 의복 바꾸듯이 이 세상 삼라만상이 변할 수도 있어요. 우리는 아침에 입었던 옷, 잘 때 입는 옷, 그 다음날 입는 옷, 옷을 바꿔 입는 것처럼 이 세상은 바뀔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만은 절대로 변치 않는 겁니다. 제가 가만히 생각해 봤어요. 하나님이 의복같이 바꾸시면 바뀌려니와 봤더니 이 세상의 의복이 계절이더라고. 그러니까 봄에 입는 옷 다르고 여름에 입는 옷 다르고 가을에 입는 옷 다르고 겨울에 입는 옷이 다르잖아요. 삼라만상을 보면 봄에는 꽃들로 만발하고 여름에는 푸른 잎들로, 가을에는 또 칼라가 바뀌어 바뀌는 거죠. 그래서 단풍이 들고 겨울에는 하얗게 눈이 와서 덮어요. 이렇게 세상은 변해도 변치 않는 분이 계신데, 그분은 하나님이에요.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한 약속은 절대로 변치 않습니다. 이 변치 않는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종들에게 은혜를 주시고 특권을 주시는 겁니다. 하나님의 종들, 이십팔 절 말씀에 보면 이십팔 절을 같이 한번 읽어볼 텐데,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그의 후손은 주 앞에 굳게 서리이다 하였도다. 우리 예수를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됩니다. 그런데 성경에서는 우리를 가리켜서 하나님의 자녀라고 표현할 때도 있고 주의 종이라고 표현할 때도 있어요. 저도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줬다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자녀일 뿐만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일을 하는 하나님의 종이다. 여러분, 자녀의 특권도 있지만 종의 특권도 있는 거예요. 누구의 종이냐가 중요한 거죠. 하나님의 종이죠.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저와 마찬가지로 종으로서 성공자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종이라고 생각해 볼 때 솔직히 종은 자기 소유가 사실 하나도 없어요. 진짜 종은 자기 소유가 없어요. 시간이 지 거야? 주인 거지요. 물질이 지 거야? 주인 거죠. 다 주인 거예요. 심지어 생명마저도 주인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은 주인 건데 그 삶의 모든 책임은 누가 지느냐? 주인이 져요. 종의 삶의 책임은 주인이 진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책임은 우리의 주인 대신 하나님이 지신다는 거예요. 책임은 하나님이 지셨어요. 왜? 우리의, 우리가 하나님의 소유가 됐으니까. 종은 하나님의 소유, 자식은 아버지의 소유가 아닙니다. 그러나 종은 주인의 소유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누가 소유냐? 하나님의 소유야. 그런 책임은 누가 지느냐? 당신이 책임지는 거죠. 왜? 우리가 그분의 소유가 되었으니까. 자기 소유는 자기가 아끼고 자기가 감싸고 자기가 보호하고 자기가 지킵니다. 왜? 자기 거니까. 우리가 종이 될 때 하나님의 것이 되는 거예요. 모든 책임을 주인이 져요. 그 옛날에 그 종의 영화, 미국의 영화도 보면 쿠타킨테라는 영화가 있었는데 그 집에 종으로 들어오잖아요. 그런데 모든 책임을 주인이 져요.
결혼도 시켜주고 뭐 그 살 집도 주고 입을 옷도 주고 모든 것은 주인이 다 책임져요. 대신 종이 할 일이 있는데 그게 바로 뭐냐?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그게 종으로서 성공하는 겁니다. 종이 요령이나 피고 잔깨나 부리고 이러면서 게으르기나 하고 그러면 그 종이 팔아버립니다. 쓸모없다고 심지어 야단을 치고 때리기도 하잖아요. 그러니까 종이 할 일은 뭐냐? 그 주인의 영광을 위해서 무조건 순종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신명기 이십팔 장에 보면 축복을 약속해요. 순종하면 복을 받는다는 거죠. 네가 여호와의 말씀을 잘 듣고 순종하면, 종이 되어서 순종하면 주인이 책임져 주는데 어떻게? 성읍에서 복을 받고 들에서 복을 받고 자녀 소산이 복을 받고 우양의 새끼가 복을 받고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고 들어가며 복을 받고 나가며 복을 받는다 그랬어요. 우리는 여기 이십팔 절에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안전히 거주하고 라고 말하고 후손마저도 주 앞에 굳게 서리라 그랬어요. 어떨 때? 제대로 된 주의 종이 될 때에. 제대로 된 주의 종은 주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겁니다. 그리고 누구를 위해 사는 거냐? 바로 주인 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사는 거예요. 누구 말을 들을 거냐? 사람의 말을 들을 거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거냐? 주인의 말을 들어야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 주인을 위해서 목숨 걸어야 되는 게 종의 사명이거든요. 그럴 때 책임은 누가 지느냐? 주인 된 하나님이 책임져요. 그러니까 여기 보니까 종들의 자손마저도, 여러분, 사람이 자기보다 더 귀하게 여기는 게 누군가 봤더니 자기 자식이야. 그러니까 어른들이, 부모들이 생명 걸고 땀 흘려 일하잖아요. 왜? 자식 잘 되게 하려고. 공부도 시키고 출세도 시키고 그 아이들을 잘 되게 하려고 부모가 생명 걸고 땀 흘려 일하잖아요. 근데 그것까지도 알아서 내가 내 새끼까지도 책임질게 이거예요. 우리가 종노릇만 제대로 하면, 하나님의 종노릇만 제대로 하면 내 자식까지도 하나님은 보호하실 것을 약속하고 책임질 것을 약속하세요. 그러니까 주의 종들의 자손은 항상 어떻게 안전히 거주한다라고 말했어요. 그런데 신명기 이십팔 장에서 분명히 말씀했거든요. 여호와의 말씀, 주인의 말을 잘 순종하면 복을 받는데 어디서든지 성읍에서 들에서 자녀 소산 우양의 새끼 떡 반죽 모든 것에 복을 받는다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살기로 마음에 늘 다짐하고 실천해야 돼요. 실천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의 후손마저도 나 때문에 복을 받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내가 종으로서 성공하면 우리의 후손마저도 나 때문에 복을 받아요. 하나님 말씀을 잘 들으면 자손 천대까지 복을 받는다고 말씀했잖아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변치 않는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인 걸 아셔야 돼요. 사람의 말이 먼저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먼저이고, 사람의 말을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것이고, 사람의 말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 이것이 우리가 해야 될 마땅한 도리고, 이렇게 할 때 하나님 앞에 말할 수 있어요. 뭐라고? 하나님, 나 중년에 데려가지 마세요. 살 만큼 살고. 그래서 가장 큰 축복은 늙어 죽는 거잖아요. 살 날 다 살고. 근데 중년에 데려가면 억울할 거 아니겠어요? 그래서 이 시편 기자는 하나님 앞에 정말 열심히 순종하고 살았던 것이 보여져요. 왜? 할 말이 있는 자였다는 사실이니까요. 우리도 하나님 앞에 할 말이 있고 또 앞으로 할 일을 많이 만들어서 전도 대상도 정해놓고 계속 전도하세요. 그럼 그 사람 전도 다 될 때까지 안 데려갈 거 아니겠어요? 주님을 위해서 일거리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성전을 위해서 일거리 많이 만들어 놓으세요. 그 일 다 끝날 때까지는 데려가면 손해나니까 하나님 안 데려가실 거 아니겠어요? 우리 이런 믿음 가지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하나님의 종으로 성공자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